친환경, 최첨단, 편리함. 세계의 가치가 하나로 합해진 곳. 최고의 가치와 최상의 미래. 공간이 만드는 새로운 세상. 이곳은 트리아츠. 군포의 어제를 새롭게. 정체된 수도권 대표 공업도시 군포. 그 군포의 어제를 새롭게 바꿀 초대형 비즈니스 랜드마크. 약 24만 제곱미터 스케일의 대규모 지식산업센터 트리아츠가 올라갑니다. 지금까지의 군포는 잊고 군포 역세권의 빠른 성공 속도, 더 탄탄한 비즈니스 인프라, 더 높은 미래가치 프리미엄으로 군포의 새로운 가치를 만나십시오. 10년의 기다림을 넘어 모두가 주목하는 새로움. 군포를 새롭게 트리아츠가 바꾸다. 군포의 오늘을 앞서게. 스케일부터 남다른 역대급 지식산업센터 트리아츠. 도보 1호선 군포 역세권을 품고 수도권 제1순환 고속도로 등 전국을 잇는 사통팔달 교통망, 융복합 비즈니스 클러스터와 인근 산업단지의 풍부한 배후 수요 등 수도권 비즈니스 벨트의 중심을 대표하며 더 빛나는 성공을 누립니다. 더 빠른 성공 비즈니스와 더 탄탄한 비즈니스로 군포의 오늘을 대표하는 앞선 가치. 군포를 앞서게 트리아츠가 만들다. 군포의 내일을 빛나게. 공간이 만드는 최고의 가치와 최상의 미래, 트리아츠. GTX 신호선 금정역 및 복합환승센터 예정 등 군포 역세권 개발 호재 수혜지로 압도적인 미래가치 프리미엄을 대표하며 직선형 다이렉트 패스 시스템과 더 여유로운 발코니 공간, 창의적 하이엔드 어메니티로 더 큰 성공을 꿈꾸게 합니다. 비즈니스의 더 크고 더 발전된 미래로 군포의 더 큰 내일, 더 높은 가치의 중심. 군포를 빛나게 트리아츠가 이끌다. 트리아츠. 이곳에서 더 크고 더 빠르고 더 압도적인 새로운 비즈니스 세상을 누리십시오. 당신에게 주어진 특권, 비즈니스 유니버스의